지원 씨 오랜만이에요. 이번에 허그 아파트 당첨됐다면서요?
네, 이번에 운이 정말 좋았어요.
헐, 대박, 완전 부럽다. 근데 요즘 금리도 많이 오르고 중도금 대출도 좀 힘들다는데 괜찮아요?
아, 순호 씨 괜찮아요. 전 허그의 주택구입 자금 보증으로 중도금 대출 한 번에 해결했거든요.
오, 대박, 능력자.
오, 대박, 능력자!
아파트 청약에 당첨되셨다고요? 허그가 여러분의 내 집 마련의 꿈을 함께 이뤄드립니다. 그럼 허그의 주택구입 자금 보증 함께 알아보시죠.
허그 TV!
HUG TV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허그의 재정환.
홍지원?
김성탁입니다. 반가워요 여러분.
반가워요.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정환 씨, 지원 씨 오랜만이에요. 주택구입자금 보증에 대해 알아보고 싶다면서요?
네, 팀장님, 요즘 주택 가격이 워낙 높다 보니까 주택을 분양받으시려는 분들이 한꺼번에 목돈을 마련하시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은행에서 중도금 대출을 받기도 하고요.
네, 그렇지만 요즘 대출도 쉽지 않아서 아파트 청약에 당첨되고도 중도금 대출 마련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HUGTV를 시청하는 많은 분들에게 주택 구입자금 보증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면 아무래도 주택을 구입할 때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요.
네, 좋습니다. 그럼 같이 주택구입자금 보증에 대해 알아볼까요? 아마 여러분도 평소에 주택구입자금 보증에 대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만큼 우리 공사에서 실제로 많이 발급되고 있는 상품인데요. 쉽게 말하면 여러분이 은행에서 주택구입을 위해 중도금 대출을 받으려고 할 때 허그에서 보증을 서주는 상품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대출금을 제때 상환하지 못하게 되면 허그에서 금융기관에 대신 상환을 해주는 상품이죠. 그만큼 분양계약자 여러분들이 담보 없이도 금융기관에서 좀 더 수월하게 낮은 금리로 중도금 대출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상품이라고 할 수 있죠.
팀장님, 그럼 보증은 최대 얼마까지 받을 수 있나요?
네, 일단 세대당 2건, 한 사람당 최대 5억 원까지 보증을 받을 수 있는데요. 단, 주택가격이 9억 원을 초과하는 고가주택의 경우에는 보증을 받을 수 없으니 이 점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보증금액 산정 시 주택담보대출 비율과 은행에서 대출 가능한 금액을 함께 고려하기 때문에 실제 보증금액은 달라질 수 있다고 들었어요. 맞죠, 팀장님?
네, 맞습니다. 따라서 자세한 내용은 가까운 은행이나 허그의 영업지사에 문의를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팀장님, 그럼 마지막으로 보증료율은 어떻게 되나요? 주택가격이 워낙 높다 보니 보증료율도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 싶은데요.
주택구입자금 보증의 보증료율은 연 0.13%로 1억 원당 약 연 13만 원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작년부터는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보증료율을 대폭 인하했습니다.
정원 씨, 제가 대신 설명해 드릴게요. 허그에서는 신혼부부, 다자녀 가구, 한부모 가족 등 사회 배려 계층을 대상으로 보증료를 최대 60%까지 할인해드리고 있어요.
와, 그럼 최대한 할인을 받는 경우 1억 원에 연 5만 2천 원 정도로 보증료 부담이 확 줄어들겠네요.
네, 그렇죠. 뿐만 아니라 모범납세자나 국토부 전자계약 시스템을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도 각각 10%와 3%씩 추가로 할인해드리고 있으니 나중에 꼭 자세히 확인해보세요.
오, 꿀팁 감사해요, 지연씨.
네, 오늘은 여러분의 내 집 마련의 꿈을 응원하는 허그의 주택구입 자금 보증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HUGTV는 다음에도 국민 여러분의 주거 안정을 위해 더욱더 알차고 재미있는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주택구입 자금 보증에 대해서 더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를 참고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여러분 허그하세요.
허가세요.
허그하세요.